한목회장 박향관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목회 회장 박향관입니다.
그 회장님 나무 먼저 소개하면서 우리 전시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황피소사 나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되게 이 나무에 대해서 이력을 조금 설명해 주시면은 감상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 나무는 보시다시피 황피소사고 이 아주 거친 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지금 충청북도의 대표적인 분재 전시회를 하는 청풍전에 청풍전 제일 회 전시목으로 출품됐던 작품이에요. 몇십 년이 지난 작품인데 지금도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나무가 되게 어, 자연의 이 목대에서 흘- 흘러나오는 흐름은 자연에서 나오는 그 흐름이잖아요. 저희가 뭐 인위적으로 꺾을, 꺾거나 그러기가 지금 현재는
네, 약간 그렇게 해서 흐름만 만들었고, 이 나무는 제가 키우는 나무는 거의 인위적인 느낌이 덜 들게 하기 위해서 가위곡을 최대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도 약간 거친 맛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실증이 덜 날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 거의 가위곡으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황피소사입니다.
거칠면서도 되게 그 자연스러운 그 가지의 흐름이 같이 입혀져 있어서 따로 뭐 이렇게 놀, 노는 느낌이 아니라 그 목대랑 가지 흐름이 같이 가는 나무여서 제가 본 뭐 황피소사가 그렇게 흔한 수종은 아니지만 황피소사 중에서도 되게 좋은 나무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나, 다른 나무 또 소개해 주시죠.
<laughs> 말씀하세요.
회장님, 진궁이 되게 목대도 크고 지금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예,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목이죠.
네.
근데 이제 아직 완성은 덜 된 상태인데 분재 전시회에 가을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예, 이번에 출품하게 됐습니다.
진궁이 특히 단풍이 빨갛게 들어서 또 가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예, 이번에는 아직 단, 단풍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왔는데 조금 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아주 아름다운 색깔로 될 것 같아요.
네. 저쪽에 소사나무도 있는데 이 소사나무가 되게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이 나무는 제가 좀 아끼는 소사나무인데 보시면 너무 거칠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연출을 했거든요.
네.
이 곡은 자연곡이고 이 나무도 최대한 인위적인 느낌이 안 들게 하기 위해서 가지 가위로 최대한 절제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소사 진짜 그 뭐 저희가 분재를 하다 보면은 일부러 이렇게 군락지나 자연의 그런 그 자연 서식지들을 탐방하거나 하- 하잖아요.
네.
그럴 때 이런 그 소사 분재이긴 하지만 자연의 그 느낌 그대로 가지고 온 그런 나무여서 또 되게 소사다운 소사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이제 우리가 일상, 일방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보면 거의 소사가 같은 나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세히 관찰을 하시다 보면요, 이 수양성도 있고 이렇게 반수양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이 잎도 다양하게 둥근 잎도 있고 긴 잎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나무는 자연스럽게 저 스스로 이렇게 곡이 만들어진 반수, 에, 이게 운용성, 반운용성 그런 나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가 끝이 저가 알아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어지럽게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나무가 또 이런 개성과 또 그런 운치가 있는데도 또 다 이유가 있었네요.
네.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키우고 싶어서 저는 이런 부분을 조금 추구하는 스타일이라서 어지럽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빨리 질리지 않는 그런 스타일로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무가, 나무를 전시할 때 우리가, 저는 이 나무에 대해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화분 사용을 되게 저는 잘 하셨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전시할 때 나무와 어울리는 그 또 화대나 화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화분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예. 네. 아, 보시다시피 화분이 좀 얇은 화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나무에 어떤 화분을 쓰는가에 따라 그 나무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네.
근데 그런 거는 제일 나중에 만드는 게 화분을 맞추는 건데 아주 신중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옷을 얼만큼 멋지게 입느냐 그런 차이거든요.
네.
내가 아무리 잘생긴 사람이라도 옷이 그분하고 안 어울리면 예, 어설퍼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도 전시회 하기 전에라도 그 분, 분에 어울리는 분목을 잘 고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쪽에 이제 워낙 지금 전시장 곳곳에 나무들이 다 이렇게 있어서 개인 부스에 딱 지금 세팅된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부스를 되게 잘 운영해 주셔서 특히 우리 회장님이 또 아까 소사처럼 또 그렇게 개성이 있고 또 그런 특이한 수형들도 많이 있고 또 자연스러운 나무들 또 열매류 나무들 되게 잘 배양하시기로 유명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부스 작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선 큐브에 있는 거를 이번에 저는 위주로 이 전시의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좀 가지고 나와 있고, 여기 개인 부스에 있는 거는 어, 가을 분위기에 맞는 나무만 몇 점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아, 수격은 아주 높은 편은 아닌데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서 열매나무 종류로 골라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회장님께 또 궁금한 게 이번에 전시회의 주제가 그리움이라고 타이틀을 잡았어요.
네. 네. 네.
그런 이유에 대해서 조금 그 설명을 듣고 싶어요.
아. 아, 우리 분재 키우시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그럴 겁니다. 이 키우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자연을 좀 그리는, 그리워하는, 예, 그런 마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연을 그리워하는
그래서 이번에 우리 한목분재 이십 주년 기념으로 전시회를 하는데 그 주제를 그리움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연과 우리가 어우러지고 싶은 그 마음을 분에 담아보고 싶고 이번 전시회에 그걸 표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그리움이라는 주제로 이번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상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면서 우리 작품들을 보면은 더 멋진 그런 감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심상해당이 열매가 정말 너무 잘 달렸어요.
네.
이게 배양하는 과정이 이게 또 열매를 이렇게 전시회에 내게끔 이렇게 잘 맺히게 하는 것도 또 쉬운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네. 또 이렇게 배양하시는 뭐 작은, 지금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작은 뭔가 팁이 있으시다면.
아, 근데 이번 올해는 아시다시피 오월 초까지 저희들이 사는 데가 얼음이 얼었어요.
네.
그래서 열매나무가 많이 지금 열매가 없는데 이 수종은 안면도가 고향인 수종인데 젓가락만한 거를 가지고 지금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출품할 정도의 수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매가 좀 있어서 가을 분위기를 조금 더 연출하고 싶어서 데리고 나온 나무입니다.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고요.
열매류들이 많이 있네요.
네, 열매나무를 좋아합니다.
이 나무는 되게 흐름도 있으면서 또 우리 회장님이 팥배나무가 또 일품이잖아요.
네, 예, 팥배나무를 좋아합니다.
되게 네.
근데 이 나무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고 올해는 열매가 썩 좋지가 않아요.
팥배나무와
원래 덩어리채 이렇게 열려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부분이 한, 하지만 그냥 이것도 이번 분위기를 좀 높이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우리 가을 전시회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의 종목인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소사도 작은 소사고.
이 소사나무는 전시회에서 제가 몇 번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맞나요?
네, 이건 좀 나름대로 그래도 우리나라 소사 중에서 나름 괜찮은, 네, 소사라서 그랬을 겁니다.
네, 네. 아마 이력이 조금 이렇게 있는 이런 나무 같아요.
네, 네, 예. 이 근장부를 보시면 이런 근장부가 만들어지기까지는 화분에서 몇십 년을 살아야지 이런 근장부가 만들어지거든요. 예.
그 물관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굵게 지금 튀어나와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소사나무가 관리하기가 어렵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런 자연풍의 소사나무를 키우시면 그런 부분은 많이 해소될 거라고 봐요.
네.
우리가 안쪽에 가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잎따기나 또 잎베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예, 그렇죠.
음, 빽빽하게. 예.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면 보는 것도 시원스럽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그만큼 스트레스를 덜 받을 거라고 봐요.
음,
우리가 모양목처럼 꽉 찬 나무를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노동을 많이 하고, 또 소사나무가 지금 보시면 많이 저평가돼 있는데 그런 부분을 극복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분재가 되게 그 분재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신 그런 흔적이 많이 나타나고, 확실히 분재를 할- 얼만큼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또 치열하게 고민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에 분재에 대한 뭔가 딱 철학이 딱 있으신 것 같아서 그런 철학이 작품에 또 묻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저는 분재가 어떤 거냐고 물어보신 분들한테 이런 말을 꼭 합니다.
음,
분재라는 거는 그 나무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내서 작가의 혼과 작가의 정신이 들어있는 구도예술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게 함축되어 있는 것이 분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그분의 작품을 볼 때는 그분이 의도하는 게 어떤 건지, 아, 그분의 정신이 어떤 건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작품에 대한 그런 설명과 또 철학을 이렇게 들으면서 또 이렇게 감상을 하니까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네.
오, 이 나무도 회장님 나무 같은데 백화등이 이렇게 흐름이 좋은 나무가 있었나 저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지금 뒷배경이 지금 없고 지금 나무가 겹쳐지다 보니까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하지만 나무가 어, 시원시원하면서 수고도 굉장히 이- 있으면서 흐름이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네, 개성 있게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처음 분재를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모방을 합니다. 그 모양을 모방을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기 마련인데요. 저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추구를 하려고 그러고, 우리가 이제 일본 분재도 많이 따라 할 수도 있고 좋아하고 하긴 하는데, 저는 바람이 있다면 우리 한국에도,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에만의 색깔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수형을 우리 분재인들이 좀 찾을 필요가 있지 않느냐. 너무 함축되는 것도 좋은데 그런 부분을 좀 저는 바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되게 그리고 또 수종 자체도 소사나 또 우리나라 자연에서 많이 이렇게 나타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자- 고유 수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수종들을 또 활용해서 한국적인 그런 미를 보여준다면 세계적으로도 되게 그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분재를 우리가 하시면서 지금 현재 우리 한목분재회 이 전시장에 오십여 종 정도의 수종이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그거보다도 더 많은 나무들이 분재수로 쓸 수 있는 나무들이 많은데 우리가 너무 편애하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무를 좋아하고 그런 부분이 시작이 돼서 분재를 하셨듯이 여러 가지 나무를 다 경험해 보시고 같이 하면서 더 즐거운 취미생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장님께 그 분재를 감상하러 오시는 우리 그 한목 분재회 전시회 감상하러 오시는 분들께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보러 올 때 뭔가 이제 그 팁이라고 할까요? 그 보는 것도 되게 그냥 이렇게 흘러 지나가는 것보다 되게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셔서 또 이렇게 감상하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번에 우리 한목 분재전이 제목을 그리움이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처럼 어, 오시는 관람객들도 그 그리움에 맞는 어떤 거를 연출을 했는가 이런 것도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하시면 더 즐거움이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작가들도 거기에 맞게 연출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주제가 어떤 건가, 어떤 거를 표현하려고 이 작가가 생각을 하고 이 했는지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분재 전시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해설이나 설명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글로 이렇게 써져 있거나 뭐 그림 전시를 보게 되면은 어떠한 뭐 역사적인 뭐 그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분재 전시는 그런 것은 없지만 보는 사람이, 독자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또 뭐 여러 가지의 더 깊은 것들이 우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지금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감상하시면서 이제 그냥 보시기보다는 되게 작가의 그런 구도나 의도를 조금 파악해 보면서 감상했으면 좋겠다라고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 감사하고 좋은 작품 항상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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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